장보고의 생일잔치가 벌어지는 연회장. 장보고를 중심으로 좌우의 염장과 정년, 축하 사절들이 앉았고 그의 탄생을 축하하는 연회가 펼쳐진다. 온갖 산해진미의 비단과 패물에다 당나라와 일본에서 보내온 선물에 장보고의 기세는 하늘을 찌른다.
김우징, 보고 있어. 이게 바로 나요. 나 장보고 아직 죽지 않았단 말이오. <laughs>
장보고는 이 자리에 당장 문성왕과 귀족놈들을 끌어다 똑똑히 목도시키고 싶다. 특히 무예 실력이 뛰어난 유하와 정몽의 순서가 시작되는 순간이라 더 그렇다.
그 어린 것이 언제 저렇게 컸을까?
장보고 생일 축하 공연으로 무예 시범을 보이는 유하를 보니 울컥 눈물이 앞을 가리는데 옆에 앉은 미미가 손수건을 내밀며 말한다.
남자가 눈물이 많아지면 앉아서 오줌 쌀 일만 남았네.
그참 우는 거 아니오.
퉁명스레 부인하면서도 손수건으로 땀을 닦는 척 슬쩍 눈물을 찍어내는 장보고를 미미가 대놓고 놀려댄다.
그럼 눈으로 침을 흘리나? 어?
오늘 같은 날 좀 봐주시오. 그.
그래. 오늘 같은 날 마누라가 옆에 딱 붙어 있어야 하는데 나 같은 늙은이가 있으니 눈물이 앞을 가릴 만도 하대. 응.
장보고를 위로하는 척 푸념하는 미미는 진실로 박복한 자신의 운명을 저주한다.
남자도 여자도 아니고 산 것도 죽은 것도 아니고 악인도 선인도 아니고 놈의 사당 초상화에 갇히지만 않았더라면 이런 고달픈 삶은 이어지지 않았을 텐데.
내내 전우치의 자유로운 영혼으로 살아온 그는 어느 날 옥황상제의 아들인 수룡을 장난삼아 죽인 죄로 초상화에 감금됐으며 아무나 찾아와 제물을 바치고 소원을 빌면 그 어떠한 소원이라도 들어줘야 하는 노예형 해결사의 징벌을 받게 되었다. 장보고 일가와는 사당의 신녀였던 유하의 어머니 때문에 엮이게 되었다.
썩을 년. 그러게 왜 날 끌고 들어가서는? 이?
어느 날 완도에 온 장보고와 눈이 맞아 서로 사랑하게 되면서 딸을 낳는 순간 자신이 죽을 것을 알고 있었던 신녀는 전복죽 한 사발로 미미를 딸 유하의 유모로 종신 계약해버렸다. 여기서 종신 계약은 유하가 죽을 때까지다.
니들이 주 52시간 근로계약을 알기나 하가?
새삼 불공정 계약이 치떨리나 그래도 어여삐 자란 유하를 보면 보람은 있다. 다소 맹한 구석이 있어 직교에 지가 넘어가는 스타일이지만 어밀 닮아 미모는 갑이고 아빌 닮아 무예는 짱이다.
호이!
맞대결에 나선 유하와 정몽이 기를 모으며 내는 하이톤과 바리톤의 기합이 연무장에 울려 퍼진다. 전 병사들의 축하 군무에 이어 특설 무대에서 무예 시범을 보이는 유하와 정몽은 그야말로 선남선녀다. 어쩌면 부부의 연을 맺어도 좋았을 커플. 그러나 이미 주사위는 던져졌다.
빌어먹을 삼각관계.
사랑의 죄라 배신도 용서가 되는 세상 따윈 과거는 물론 현재도 존재하지 않는다.
죽거나 미치거나 아니면 저놈처럼 일방적으로 끌려오거나.
드디어 시대의 제물 혹은 사랑의 곡물인 완수가 왈패들을 이끌고 등장한다.
야!
울림통이 큰 단체 기합에서부터 분위기를 장악한 이들은 두 다리를 벌리고 엉거주춤 기마 자세에서부터 범상치 않은 시작을 보인다. 이어 강약약, 중간약약, 북장단에 맞춰 주먹을 내지르며 일제히 발을 구르며 방향을 바꾸는 박력. 기본 동작과 태극 일장을 변형한 태권무다.
오, 제법인걸.
감탄하는 미미의 눈에도 센터를 차지한 완수의 비주얼이 썩 괜찮다. 제복에 잘 어울릴 체격에 실내에서 공부만 하느라 피부도 희멀건하다.
거참 특이하군.
장보고도 이내 관심을 드러낸다. 살다 살다 이런 이색적인 군무는 처음 본다.
일단 작전 성공.
완수에게 호감 어린 시선을 던지는 아버지에게 다가가며 유하는 회심의 미소를 짓는다. 일단 눈에 들면 의심은 덜할 것이고 가까이 두게 되면 진실을 알게 될 것이다. 그게 유하의 작전이다.
아빠, 괜찮죠?
근데 쟤 누구냐?
내 부하로 들어온 녀석인데 쓸만한 것 같아서 키우고 있어요.
수상 적은 놈은 아니겠지?
에이, 당연히 아니죠.
부녀가 대화를 나누는 사이 열화와 같은 박수 속에 완수팀의 시연이 끝난다. 태권무의 원조가 장보고 시대 청해진에서부터 시작되었다는 사실은 실록에 없는 일이었으나 그날 이후 완수가 만든 군무는 완도 전역은 물론 전국 곳곳에 빠르게 전파된다. 따라서 국기 태권도의 시작이 여기서부터 기인된 것인지 어쩐지 모르겠으나 역시 실록에는 없는 일이다. 다만 그 어떤 시대에서나 남녀가 엮인 자리에서는 질투가 싹튼다는 것이 만고불변의 진리다.
대체 유하는 무슨 속셈으로 저 녀석을 끼고 도는 거지? 내가 지한테 얼마나 잘해주는데.
정몽은 유하한테 서운하고 그녀를 사로잡은 완수가 찢어 죽이고 싶도록 밉다. 그리고 이런 아들을 지켜보는 정년은 정년대로 속상하다.
오르지 못할 나무는 쳐다보지도 말랬는데. 근데 유하 쟤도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저 하나만 바라보고 살아온 우리 아들을 생각하면 시집가기까지라도 의리를 지켜야 하는 거 아니냐고. 어디서 근본도 없는 수상적인 녀석을 끼고 도는 거야.
근데 저 무술은 어디서 배운 걸까? 육탄전에서는 꽤 쓸만하겠는데. 차고 지르고 피하고 기마 자세를 취한 걸 보면 마상무예도 능할 것도 같은데.
무인인 정년의 관심은 삼천포로 세어 상상의 나래를 펴고 그들의 모습을 심상치 않게 지켜보는 이가 있으니 바로 염장이다. 이 자리에 오기 얼마 전 장보고를 만나 왕이 하사한 장복을 생일 선물로 전달했으나 그는 단호히 거절했다.
장복은 받은 걸로 할 테니 다시 가지고 가게.
그래도 전하의 하사품인데.
갈문왕이 입을 옷이 장복은 아니지.
갈문왕? 허허, 저 인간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군.
왕의 장인을 칭하는 갈문왕이 입을 옷이 아니면 그 어떤 옷도 필요 없다는 장보고의 속내를 새삼 확인하게 된 염장은 속으로는 그가 같잖지만 겉으로는 드러내지 않고 살살 달랜다.
전하께서도 애쓰고 있으니 조만간 좋은 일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받아주시지요.
그래. <laughs> 그럼 일단 받도록 하지.
그제야 다소 마음이 풀린 듯 장보고는 한 발짝 양보하며 염장을 떠본다.
그리고 자네 이제 그만 청해진으로 돌아오지 않겠나?
조만간
그대가 곁에 있어야 내가 든든하네.
새겨 듣겠습니다.
염장은 그쯤에서 공손히 물러났지만 이미 마음은 돌아선 지 오래다. 그가 생각하는 장보고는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이다. 하지만 곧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며 모든 것은 바로 잡아질 것이다.
그렇게 되기 전에 정령과 정몽이 주제 파악을 해야 될 텐데.
염장은 그들 부자가 자신과 같은 족속임을 알고 있다. 과묵하지만 우울하고 신중하지만 음흉한 만년 이인자들. 한편 염장의 흑심을 알 리 없는 장보고는 은밀히 정년을 불러 문성왕에게 하사받은 장복을 준다.
이걸 왜 제게...
버릴 순 없지 않는가?
나는 그저 버리기 싫어서 주는 걸 덥석 받는 사람인가?
기분은 묘하지만 정년 역시 겉으로는 내색하지 않고 기꺼이 장복을 받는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런데 무예 시범은 어떻던가요?
오, 그 생각을 잊고 있었구만. <laughs> 참 기발하고 참신하더구만.
제 아들놈이 준비한...
정몽을 칭찬하는 말인 줄 알고 화색이 돌던 정년은 이어지는 장보고의 말에 맥이 빠진다.
못 보던 얼굴이던데 새로 본 병사라고?
정몽이 아닌 완수를 칭찬하는 걸 알고 씁쓸해지는 정년에게 장보고는 그에 대한 칭찬을 늘어놓는다.
부드러움과 강함이 어우러진 새로운 시도였네. 무기를 사용하지 않는 근접전에 아주 용이하겠더구만. 이렇게, 아, 이렇게.
심지어 장보고는 대충 태권무 흉내까지 내는데 마침 유화의 손에 이끌려 등장하는 완수가 그 모습을 보고 입이 헤벌려진다.
오, 이게 꿈은 아니겠지?
살아서는 절대 만날 수 없는 비현실적이고도 역사적인 만남에 완수는 초긴장 상태이고 정년은 아들의 공을 대신 앗아간 그를 못마땅하게 노려보는데 유화는 자신이 그를 데려오기 위해 애를 많이 썼다고 으스댄다.
내가 이 사람 데려오려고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면 깜짝 놀랄걸요?
데려와? 어디서? 그게...
맞아요! 서라벌 사람.
머뭇거리는 완수를 보고 아차 싶은 유화가 끼어드는데 이미 장보고는 완수에게서 눈을 떼지 못하고 있다. 아들이 없는 그로서는 마땅한 호감이다. 또한 과년한 딸을 둔 아비로서의 본능이다. 그래봤자 갈문왕의 자리를 포기하지 않을 테지만 어쨌든 완수가 마음이 든 장보고는 질문을 멈추지 않는다.
아까 자네가 선보인 무예가 그 어떤 무예인가?
태권도입니다.
태권도?
대사, 혹시 당나라 첩자일지도 모르니 조심하십시오.
의심하는 정년에게 발끈한 유화 쏘아 붙인다.
아저씨, 이 사람 첩자 아니거든요? 예언자예요.
예언자?
네, 아빠. 이 사람 과거는 물론 미래까지 기가 막히게 맞춰요.
아니에요. 그 정도는 아니에요. 난 그저...
겸손까지. 아니긴 뭐가 아니야.
유화, 완수를 앞으로 확 떠밀면 완수 엉겁결에 장보고 가까이 오게 되는데 순간 해신의 과거사가 파노라마처럼 스쳐가며 시험 준비를 위해 평소에 외우던 내용이 사설처럼 튀어나온다. 역사 교과서에 이르기를.
190년 완도에서 태어난 장보고, 어릴 적 이름은 군복이었네. 바다를 지배하는 자가 세상을 지배하나니 큰 뜻 풀고 당나라로 건너간 812년 태어난 무술 실력으로 무령군 소장에 올라 반군을 소탕했고 해적에게 끌려간 신라노예 구출했네. 그의 나이 32살 미련 없이 군대를 나와 거장으로 성공했지만 함께 간 고향 사람 정년은 군대에 남았네.
삼 과거사가 언급되자 장보고는 정년을 바라보며 상념에 잠기고 정년 또한 감회가 새롭지만 완수는 그들이 그러거나 말거나 유화와 바람잡이의 추임새에 힘입어 신나게 랩을 한다.
적산에 법화원을 세운 장보고 39이 되어 신라로 돌아왔네. 김우징의 도움으로 흥덕왕 만난 자리에서 진해 설치 허락받고 청해진 대사로 임명됐네. 한 명의 군사로 해적을 소탕한 장보고 마침내 안전해진 바닷길을 통해 중국과 일본을 잇는 무역 항로가 완성되고 청해진은 동아시아 최대 무역기지가 되었네.
16년 장보고 나이 47 흥덕왕이 죽자 서라벌 왕족 다툼이 치열하네. 목숨이 위태로운 김우징 청해진으로 피신 오고 장보고는 그를 극진히 보호했네. 838 838년 당나라에서 헤어졌던 정년이 청해진으로 돌아오고 장보고는 기쁜 마음으로 그를 받아들였네. 그에게 군사 5천을 주어 김우징을 왕위에 오를 만큼 만든 장보고. 올해 나이 51에 이르러 김우징의 아들 문성왕의 간택을 기다리고 있네. 진해 장군 장보고 닮은 왕이 될지 아닐지 중요한 기로에 서 있네.
공무원 시험 준비하느라 달달 외운 역사 지식을 줄줄이 열거하는 완수를 경이롭게 바라보는 장보고와 흐뭇한 미소가 입에 걸리는 유하, 그리고 이들을 더욱 경계하는 정년, 그의 의심 역시 멈추지 않는다.
대사, 이토록 세세히 알고 있는 걸 보니 당나라 첩자가 분명합니다.
아니에요. 난 당나라가 어디 있는지 가본 적도 없다고요.
극구 변명하는 완수에게 정년은 첩자가 아니라면 어떻게 이리 내부 사정을 자세히 알고 있느냐 따지는데 그의 집요함에 발끈한 유하가 난처해하는 완수 대신 항변한다.
이 사람 예언자라 했잖아요. 그리고 이 정도 이야기는 저작거리 왈패들도 쫙 끼고 있다고요.
유하, 휘파람 불면 왈패 등장해 노래 부른다.
790년 완도에서 태어난 장보고 어릴 적 이름은 궁복이었네. 바다를 지배하는 자가 세상을 지배하나니 그도 붙고 당나라로 건너가 812년 빼어난 무술실력으로 무리군 소장에 올라 반군을 소탕했고 해적에게 끌려간 신라노예 구출했네.
요즘 유행하는 장보고가예요. 예언자가 유행시켰죠.
<laughs> 그래.
장보고, 자신을 칭송하는 노래를 유행시킨 완수를 마구 칭찬한다.
아주 장한 일을 했구만. 우리 이럴 게 아니라 안으로 들어가서 좀 자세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지.
<laughs> 그래요, 아빠.
장보고, 유하와 완수를 데리고 가고 정년은 또다시 혼자 남는다. 소외감이 전복창자처럼 씁쓸하게 업습하는 밤, 결국 최후의 결론은 아들에 대한 연민이다.
겨우 저딴 것들 눈에 들려고 우리 몽이가 얼마나 피 터지게 노력했는가.
지혜비를 쏙 닮아 이기적이고 제멋대로인 유하를 얻기 위해 종노릇까지 마다하지 않았던 아들, 화가 치밀어 오는 정년에게 홀연히 나타난 어미미가 충동질을 한다.
이런 경우를 두고 죽 써서 개해준다고 하지.
할멈, 내 신세가 너무 비참하오.
이제야 좀 인간다운 면이 보이는구만.
이건 아니라고 생각하고. 한때 좀 껄끄럽긴 했지만 그래도 한 동네에 살며 형아 동생하던 사이인 내게 어찌 이럴 수 있어.
군대가 해체되는 바람에 헐벗고 굶주려 돌아올 때 자존심 따위는 이미 당나라에 두고 오지 않았던가?
난 괜찮지만 우리 몽이는 수중 50리 물길을 가도 숨이 막히지 않았건만 왜 이리 숨이 턱턱 막히고 몸이 천근만근인지. 난 정녕 누굴 위해 살아온 것이오.
물길을 걷는 자 혼자 가지만 물길을 내는 자 함께 가는 법. 돌도 굴러야 박힌 돌을 뺄 수 있는 법. 물길은 뚫어도 막을 순 없는 법이지.
그 굴러온 돌은 대체 뭐 하는 놈이오?
화살이 완수에게 돌아가자 미미는 시치미를 뚝 뗀다.
뗀들 아나?
어찌 처음 본 놈이 대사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단 말이오? 혹시 할멈이 주술을 부린 게 아니오?
주술? 주사가 아니고? 어?
그러니까 그것도 아니라면 대체 그놈이랑 유화랑 무슨 관계냔 말이오?
내가 남의 사생활이나 캐고 다니는 사람인가? 어? 너무 많은 걸 알려고 하지 마. 혹시 아나? 그놈이 역사를 바꿀 수 있을지? 어쨌든 조심해. 마가 끼기 쉬운 갱년기니까. 어?
미미 귀찮다는 듯 자리를 뜨며 걱정해주는 척 정년의 불안감을 조성한다.
그놈이 역사를 바꿔? 혹시 역모를?
정년의 의심은 더욱 굳어지고 그렇게 청산도의 밤이 깊어간다.